10월 27일 수요일 굿뉴스데이 중보기도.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예수께서 나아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VIP를 초청한 사람, 초청했으나 오지 못하는 사람, 아직 초청하지 못한 사람, 한 발자국 뒤에서 이 모든 것을 바라보는 사람, 아직 전도를 생각해보지 못한 사람까지. 우리 안에도 다양한 상황의 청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굿뉴스데이를 통해 소망하는 것은 우리 생명샘 청년들이 내가 받은 은혜를, 복음을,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늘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이 우리의 사명이 되길 바라며 전도가 습관이 되고 우리의 삶에서 늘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길 기도합시다.